안녕하세요. 오늘은 루퍼를 이용해서 애호박 토핑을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이거는 저는 출처 같은 거는 일단 없고요. 밀크 선영 초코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거를 저한테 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번 그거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먼저 준비물은 루퍼를 준비해주세요. 모양도 제가 껴놨고요. 네, 저는 쪼마에서 이렇게 샀어요. 여기 중에서 이 모양이 있어서 껴 넣어서 한번 만들어보려고 해요. 네, 일단 루퍼 준비해주시고 물감은 초록색과 연두색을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에 그냥 아무 이런 종이판을 준비해주시고요. 이런 그냥 요런 거에다가 물을 담아주세요. 그 다음에 혹시 몰라서 물 스프레이도 준비를 해봤고요. 붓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애호박 그게 될 주재료가 될 점토를 준비해주시는데요. 저는 모데나가 없기 때문에 플라스틱 점토를 한 5분 동안 이렇게 해가지고 말려서 한 거예요. 네, 모데나로 하시면 훨씬 좋죠. 근데 저는 모데나가 없기 때문에 플라스틱 점토 이렇게 말리면 모데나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는 제가 면발 뽑는 것도 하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린 거예요. 잡담을 너무 잡다구리하게 많이 해서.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이따 마지막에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네, 노란색 풀점을 이렇게 해주시고 5분 동안 말려주셨으면 루퍼에다 한번 넣어볼게요. 지금 손이 막 기름 묻은 것처럼 되게 막 번들번들해요. 느낌이. 이렇게 하셨으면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한번 짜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짜졌죠? 똥 같아. 아, 너무 말 심하게 같네요. 죄송해요. 네, 이런 식으로 뽑아줬고요. 아, 보이시죠? 다 들러붙었어요. 이거 그냥 잘 하시면 떼어 나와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네, 일단은 이렇게 3개가 나왔잖아요. 얘 좀 남은 거는 제가 알아서 잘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네, 이렇게 3개가 나왔어요. 얘를 일단 옆에다가 이렇게 두고 한번 겉에 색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이판 한 개를 뜯어를 주시고요. 전 두 겹을 좀 겹쳐서 할게요. 여기 위에 물을 뿌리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여기 비늘 위에다가 한번 이렇게 해보겠고요. 먼저 초록색을 알맞은 양을 짜주세요. 좀, 네, 이 정도 짜주면 되겠죠? 연두색도 섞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되게 꾸져가지고 잘 안 나와요. 물을 스프레이를 한번 사용해볼게요.
한 번만 이렇게 뿌려주시고 이거를 붓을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이 채색할 때 쓰던 붓이어서 갈색이 살짝 섞여 있어요. 한번 이 색을 만들어주세요. 네, 이렇게 색이 완성이 됐잖아요. 네, 죄송해요. 엄마가 갑자기 들어오셔서. 네, 이런 식으로 색을 만들어주셨으면 한번 칠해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대시고 그냥 대충 골고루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두 번 바를 거거든요. 한 번은 그냥 일단 꼼꼼히 바른다고 생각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좀 진하게 색을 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잘 발라줘 볼게요. 애호박은 천점으로 만들면 제가 했던 거는 되게 단면이 더럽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풀점으로 해보는 거고요. 아유, 아유, 아유. 엄마야! 내 책상은 오늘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발라주세요. 그냥 막 팍팍팍 발라주시고요. 두 번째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으로 떼굴떼굴 돌려가시면서 하시면 돼요. 물감을 좀 더 할 걸 그랬네요. 생각보다 되게 물감이 많이 들어가요. 고루 잘 해주세요. 좀 지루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죄송해요. 네, 짜잔, 이렇게 색이 다 칠해졌고요. 지금 화면상보다는 많이 안 진해요. 근데 화면상에는 되게 진하게 나오네요. 지금 조명을 켜놔서. 네, 어쨌든 지금까지 루퍼를 이용해서 애호박 토핑 만들기였고요. 이거 말라서 단면 잘라서 다시 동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